몇 개월 전 제 절친이 이런 고민을 털어놨습니다. 회사에서 본인이 직접 적은 내용조차 알아볼 수 없으니 제발 도와달라고요. 애써 남긴 회의록을 지옥에서 온 노트라고 부르는 친구를 보며 업무일지 잘 쓰는 법을 알려줘야겠다고 생각했습니다. 직장인분들 중에 제 친구와 비슷한 고민을 가진 분들이 꽤 계신 것 같아서 제가 1년 만에 동료 평가를 잘 받고 스트레스로부터 조금 해방되게 만들어준 업무 기록 노하우를 전달드리려고 해요. 방법을 전달드리기에 앞서 일을 잘해야 하는 이유와 일을 잘한다의 기준을 얘기해 보려고 합니다. 일을 잘하면 조금 전에 언급한 동료 평가와 같이 타인에게 능력을 인정받고 기대를 받게 되어 새로운 프로젝트나 책임을 맡을 기회가 더 많아집니다. 한마디로 성취감을 얻으며 성장할 수 있는 거죠. 두 번째로는 승진이나 인센티브와 같은 성과를 얻을 확률이 높아집니다. 우리 몸값이 올라가는 만큼 자존감도 올라가게 돼요. 그렇다면 일잘러의 기준은 무엇일까요? 사람마다 다르겠지만 저는 이렇게 정의해 보았습니다. 적당히 즐겁게 나만의 중심을 갖고 일하며 원하는 수준의 소득을 유지할 수 있는 직업인이라고요. 조금 더 자세히 말씀드리면 매번 즐거울 순 없겠지만 조금이라도 하고 있는 업무에 호기심을 갖고 목표를 세워 매일 조금씩 달성해 나가고 생계뿐만 아니라 취미를 무리 없이 할 수 있을 정도의 여유를 가지며 일하는 사람이 일을 잘하는 사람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사회생활을 시작한 지 이제 만 11년이 넘었고 현재 네 번째 직무를 수행하고 있어요. 제가 원했던 시기에 원하는 직무를 하며 원하는 수준의 소득을 벌고 있기 때문에 직업인으로서의 만족도가 꽤 높은 편입니다. 이렇게 점진적으로 만족도가 높은 삶을 살 수 있게 도와준 건 바로 업무일지예요. 11년째 꾸준히 업무 기록을 붙들고 방식을 발전시켰더니 항상 꼬리표처럼 따라다녔던 꼼꼼한 부족이라는 단점이 어느 순간 사라졌더라고요. 그럼 지금부터 직무와 상황별 업무 기록법을 상세히 알려드릴게요. 제 첫 직무는 현장 영업직이었는데요. 근태는 자유롭지만 매월 실적을 내야 하는 직무인 만큼 목표를 정확히 수립, 기억하고 달성해 나가는 과정이 매우 중요했습니다. 여러 가지 방식이 있지만 제가 추천드리는 목표 달성 방식은 OGSM이에요. 거래처와 미팅을 할 때마다 목적, 목표, 전략, 성과 측정 방안을 세워서 가는 거죠. 특히 전략에서는 서로가 어떤 걸 얻을 수 있는지, 특히 내가 상대방에게 어떤 가치를 전달할 것인지 위주로 한 문장으로 구성해보는 연습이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 그 외 정량적인 매출, 재고, 결제 현황 등은 대시보드 형태로 도식화해서 관리하시는 게 현황을 알고 보고자료 만들기 편하실 거예요. 이런 디지털 기록은 목표 달성을 위한 시스템에 가까운데 개인 업무에는 영업 목표 달성 외에도 다양한 일들이 있죠. 컨퍼런스 참석이나 서류 작업 등등이요.
이런 것들을 모두 포함해서 하루의 업무를 관리할 땐 아날로그 방식을 추천드립니다. 현장 영업직은 특히 전화를 받을 일이 많기 때문에 바로 꺼내서 적을 수 있는 수첩이 좋더라고요. 저는 지금 보시는 이런 60 가죽 다이어리를 구매해서 그날그날 할 일들을 중요도와 긴급도 순으로 분류하고 급하게 적어야 할 사항들도 볼펜으로 빠르게 메모한 뒤 여유가 생길 때 다시 보곤 했습니다. 프로젝트 단위로 여러 파트너들과 협업해야 하는 마케팅이나 기획 직무를 담당하실 땐 속도와 공유도가 중요하기 때문에 디지털 도구들을 적절히 활용하시는 것도 좋습니다. 제가 대고객 마케팅 직무를 4년 동안 담당했을 땐요, 총 5개 시스템을 활용했어요. 태블릿 메모 앱은 키보드로 회의록을 빠르게 타이핑할 때 주로 사용했고, 노트북의 바탕화면 메모 앱과 직접 만든 먼슬리 엑셀 템플릿은 매일 할 일들을 적는 용도였습니다. 한 달 이상 단위의 프로젝트 진척 관리는 엑셀 간트 차트를, 구성원들과 같이 하는 세부 업무는 마이크로소프트 팀즈 앱의 플래너 기능을 활용했어요. 나름 용도가 명확해서 그 당시엔 힘들다는 생각을 하지 않았는데 지금 다시 생각해보니 듣기만 해도 너무 복잡한 것 같아요. 그죠? 업무 성과는 괜찮았는데 기록이 분산되면 머릿속이 덩달아 복잡해지고 속도가 너무 빨라도 과부하가 걸린다는 걸 느꼈거든요. 그래서 업무 기록을 디지털로 하는 게 좋은지 아날로그로 하는 게 좋은지에 대해 깊게 생각해 보았습니다. 먼저 디지털 기록은 크게 4가지 장점이 있어요. 많은 내용을 적을 수 있고 상세 검색이 쉽고 보안이 좋으며 글씨체에 영향을 받지 않아요. 반면에 기기와 연동이 되어 있기 때문에 매번 접속을 해야 하는 번거로움이 있고 갖고 다니기엔 무겁고 각종 알림에 방해받기 쉽습니다. 아날로그 기록의 장점은 크게 3가지인 것 같아요. 직접 쓰기 때문에 기억에 오래 남고 나만의 속도로 곱씹으며 기록할 수 있고 접속 없이 바로 펼쳐서 볼 수 있습니다. 반면에 단점도 있어요. 상세 내용 검색이 어렵고 노트가 오염되면 내용이 유실되고 악필인 경우 심리적 만족감이 떨어지죠. 저는 이러한 분석을 토대로 작년부터 이 두 방식의 장점만 골라 업무 기록을 시작했고 능률이 올라갔습니다. 아날로그를 메인으로 디지털을 적절히 활용하는 거예요. 먼저 아날로그 기록 도구부터 소개드리고 넘어갈게요. 이건 마음가짐과도 관련이 있어요. 장비가 마음에 들면 애착도가 높아지거든요. 저는 하드커버로 된 몰스킨 도트노트와 두 개의 펜홀더로 잠금이 가능한 커스텀 가죽 커버, 그리고 파이로트 주스업 멀티펜을 사용해요. 사실 하드커버 노트를 사용하실 경우 가죽 커버까진 필요 없습니다. 다만 웬만하면 몰스킨이나 로이텀처럼 포켓이 있는 노트를 추천드려요. 갑작스레 누군가를 만나서 명함을 건넬 때 포켓에서 꺼내면 딱 좋거든요.
그리고 필기구는 가급적 멀티펜을 꼭 추천드립니다. 멀티펜이 색상 바꿀 때 속도가 빨라서 좋다는 장점도 있습니다. 이제 2023년도 제 업무일지를 보여드리면서 상황별 업무 기록 방식 3가지를 차근차근 알려드릴게요. 4월부터 9개월간 직접 테스트해봤는데 효과가 좋았습니다. 노트에 업무일지 작성하시는 게 처음이라면 우선 회의록과 목차만 작성해보시길 권장드려요. 여기서 핵심은 요약해서 적는 것입니다. 거인의 노트와 파서블의 저자이자 대한민국 1호 기록학자인 김익환 교수님도 모든 걸 다 적지 말고 요약해서 적는 게 훨씬 더 오래 기억에 남는다고 하셨거든요. 회의 도중에는 육하원칙에 따라서 적어보세요. Why는 회의 목적, Who는 논의 대상자와 후속 업무 수행 대상자, What은 논의 내용, How는 후속 조치 사항, When은 논의 시점과 마감 기한, Where는 논의한 장소입니다. 바쁘시다면 어디서 논의했는지 논의 시점이 언제인지는 굳이 적지 않으셔도 돼요. 저는 이 모든 내용을 코넬 노트 방식으로 정리했습니다. 특히 왼쪽 여백에 소주제나 키워드를 적어서 회의 내용을 실시간으로 요약하는 게 결론을 도출하기 정말 좋았어요. 그리고 내용을 바로 소화하는 것보다 더 중요한 건 복기하기 쉽게 만드는 것인데요. 회의 직후에 후속 업무를 바로 처리하는 게 가장 좋지만 연이어 미팅이 있다거나 갑자기 치고 들어온 일이 생기면 나중에 다시 봐야 되거든요. 이럴 때 많은 분들이 내용을 잊어버립니다. 그럴 때를 대비해서 매월 회의록 목차를 만들어주시면 좋습니다. 매월 첫 페이지 한 장을 온전히 목차에 할당해서 회의 날짜, 페이지 넘버, 회의 주제를 한 줄로 요약하는 것입니다. 다음 달에 더 성장하기 위해 지난달을 회고할 때도 목차가 엄청나게 중요한 역할을 해요. 이 버전은 회의와 단발성 업무가 많으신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주 단위의 미팅이나 보고가 많으신 분들이라면 한 주를 한눈에 볼 수 있는 주간 페이지를 추가해 보시길 권장드립니다. 우선 본인의 근무일이 며칠인지 확인해 주세요. 저는 주 5일 근무를 하는 사람이라 한 페이지에 5일이 들어가게끔 구성을 했고 나머지 한 칸은 주간 주요 일정이나 업무를 적을 수 있는 reminder 섹션에 할당했습니다. 저와 비슷하게 하루의 시간대별 일정을 캘린더 앱으로 관리하고 계시다면 노트에는 가로형으로 업무와 주요 일정을 기록해주세요. 맨 위에는 이번 주가 1년의 몇 주차에 해당하는지 써주고요. Reminder는 시간 순서 상관없이 중요한 일들을 모두 써줍니다. 다 쓰고 난 후에 각각의 일정을 오른쪽에 괄호로 넣어주고 밑 데일리 칸에 하나씩 옮겨줍니다. 데일리는 왼쪽에는 날짜와 요일, 중간에는 그날그날 처리해야 할 업무와 주요 일정, 오른쪽에는 기타 내용을 써줘요.
저는 근태는 셀프로 관리하고 싶어서 착석 시각과 퇴근 시각을 적어주고 누구와 식사했는지, 고마웠던 일은 무엇이었는지, 개인 용무 중 꼭 그날 해야 할 일들이 뭔지를 간략하게 써줍니다. 이렇게 주간 기록을 추가하면 한 주의 업무 흐름이 한눈에 보여서 에너지와 마음가짐 관리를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주 단위 기록까지도 할 일 위주의 기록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데요. 월간 계획과 회고를 한 노트에 끝내고 싶으시다면 두 가지 양식을 추가해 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월간 일지에는 우리 개인 업무 혹은 일정만 적어놓는 거예요. 저의 경우 맨 위에 동기부여가 되는 이달의 문장을 쓰고 월요일에서 금요일까지만 나와 있는 달력을 그려서 마감 기한이 뚜렷하지 않은 업무들을 맨 왼쪽 칸에 적어둡니다. 점심 약속이나 개인적으로 확인하고 싶은 사항 등을 적어놓기도 해요. 그 다음 일정이 정해지는 업무들을 주간 일지에 옮겨 적는 겁니다. 살짝 중복일 수 있는데 한 번 더 적으면 더 확실하게 인지되더라고요. 목차와 회의록은 아까 말씀드린 방식으로 하고 한 달이 다 끝나면 회고를 합니다. 저는 크게 세 가지를 정리 요약하면서 회고하는 편인데요. 먼저 제목은 이번 달 한눈에 보기라는 의미로 Month at a Glance라고 적어주고 주요 미팅과 일정, 각각에서 얻은 교훈이나 느낀 점, 그리고 다음 달에 꼭 기억해야 할 사항이라고 적어줍니다. 여기서 한 달 회고가 월간 일정과 다른 점은 업무 유형별로 구분한다는 거예요. 그리고 레슨은 딱히 양식이 없습니다. 그냥 제가 일하면서 어떤 걸 배우고 느꼈는지만 간략하게 써주는 편이에요. 일기에서도 다시 보기가 중요한 것처럼 업무일지도 이렇게 리뷰를 해야 같은 실수를 반복하지 않고 조금 더 목표에 가까워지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업무일지를 쓰면서 느낀 건 크게 세 가지예요. 첫째, 일을 할 땐 꼼꼼해야 하며 그걸 도와주는 최선의 방식은 바로 기록이다. 둘째, 업무와 관련된 모든 것은 나에게 어느 정도 주도권이 있을 때 더 즐겁게 일할 수 있다. 그런 면에서 기록만이라도 의도를 설정하고 자기 주도적으로 해보는 게 중요하다. 마지막으로 업무일지를 통해 발전하는 나를 발견하려면 반드시 꾸준히 해봐야 한다. 연말연시에 다이어리 영상은 쏟아지는 데 비해 우리 인생에서 중요한 부분을 차지하는 일에 대한 마음가짐과 기록 방식에 대해서는 영상을 찾아보기 어려운 것 같았어요. 저도 작년 4월부터 리더의 피드백을 받고 경각심이 들어서 이걸 업무 일지로 해소해 본 거거든요. 이제 갓 연수를 앞둔 신입사원분들께서도 수행하게 될 직무와 업무 유형에 따라 이런 기록 방식을 적용해 보신 후 피드백 남겨주시면 더 좋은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영상에 나온 양식은 전부 네이버 카페에 올려둘 예정이니까요. 원하시는 분들은 꼭 미리 가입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에는 조금 더 긴 호흡으로 더 전략적으로 한 해를 보낼 수 있는 2024 업무일지 셋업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하고 저는 다음에 또 뵐게요. 안녕.